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몽골 두 선교사님 부부와 함께 아, 잠깐 코로나 때문에 나와 있는데 오늘 이렇게 뵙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저는 대선총에서 대전 선교 총연합회에서 제가 이제 늘 기도하던 분인데 회원이었었는데 우리 몽골의 대선총에서 후원도 하고 같이 모임을 갖고 이럴 때마다 했는데 이렇게 오늘 특별히 그 장모님들을 이렇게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 참 몽골에 꿈이 있었고 소망이 있었고 지금 몽골 친구들이 저희 필리핀까지 와서 공부하다 이제 우리 윤희계는 이제 다시 돌아가서 이제 또 몽골 땅을 다시 섬기고 있는데, 어, 저희가 이제 코로나가 끝나면 몽골 땅에서 많이 데려와서 저희 그 선교회에서 훈련을 시키려 했는데, 아, 여기 또 지금 학교를 하고 있고 대학을 또 하고 계시니 같이 연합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돼서 이렇게 여러분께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두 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황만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몽골 선교사 이보배 선교사입니다.
아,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근데요, 되게 진짜한 게, 그 사모님은 너무 이제, 어, 그 뭐라고 하죠?
감사합니다.
그 아나운서 같으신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나와요. 그래서 근데, 어, 이렇게 지금 몽골에 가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예, 만 삼 년 돼가고 있습니다. 예, 예.
아, 만 삼 년. 아, 그러면 이 인생은 아름다워. 아, 아, 정말 인생의 사주기라고 하거든요.
<laughs> 할렐루야. 예,
이십오 살 플러스 이제 오십까지 한 주기, 이 삼 주기가 지금 여기 지금 돌아오고 있는데, 야, 삼 주기 때 이렇게 황만국 이보배 선교사님께서 황만국, 만국 보배를 다 가지시고 특별히 몽골에서 지금 막 캐고 있는 두 분인 것 같아요.
예.
이 사역을 어떻게 하다 이렇게 시작이 됐는지 한번 얘기를 좀 해주시면.
예, 저는, 아, 선교, 그 인터급에서 선교, 어, 사로, 아, 은퇴 후에 선교사를 하려고, 어, 오래전서부터, 어, 헌신을 했었습니다.
네.
그래서, 예, 제이의 인생을, 어, 선교사로 하려고 했었는데, 하나님이 준비를 잘 시켜주시고 또 인도하셔서, 어, 몽골에서 정말, 어, 가장 인생에 행복한 그런 시간을, 어, 지금 몽골의 학생들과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네. 가장 인생 행복한, 인생은 아름다워.
예.
인생은 아름다워. 부러우시죠? <laughs> 대성총 여러분 늘 기도만 하지 마시고 우리 같이 갑시다. 저도 대선총에 지금 들어갔는데, 아, 전국에 있는 대선총은 대전, 선, 아, 세종, 대, 저, 있는 그 선교단체 약 열두 기관이 모이는 모임인데, 거기서 늘 기도하다가 이렇게 황만국 선교사님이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다 이렇게 하시셨는지.
아, 저는 이제 예수 믿고 아, 구원받은 게 너무 감사해서 동네를 전도하다가 또 이렇게 선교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이렇게 해서 아, 남은 인생 선교사로 아, 남은 인생을 뭔가라도 하나님께 그 은혜를 조금이라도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어, 이렇게 이 구원 나만 받을 수 없다.
네. 음. 아. 어. 어. 아.
이 구원을 이웃에게도 또 따- 다른 민족에게도 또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도하고 싶다, 선교하고 싶다 하는 마음이 뜨거웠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몽골을 여러 번 갔을 때 아, 저희들이 몽골 학교에 이제 비전을 받게 되어서 갔습니다.
응. 네. 학교에. 아, 그러면 학교 이름이 뭔가요?
예, 몽골 음, 후레대학교입니다.
후레대학교.
예.
저 거기 몽골 갔을 때 지나갔던 것 같아요. 그
아, 그래요.
아,
어.
한 사, 삼 층, 사 층 건물이죠.
예, 예.
네네.
예, 시내에다가 삼 층, 사 층.
예, 사 층. 예, 예, 예.
생각이 나요.
후레대학교. 예, 예.
후레대학교. 제가 들어가고 싶었는데 아는 사람이 있어. 아, 미리 알고 있었는데 굉장히 작지만 큰 학교입니다.
자, 예.
예, 비전이 있는 학교.
할렐루야.
예.
예.
예, 저는 이제 후레대학교에서 한 마당 건너에 아, 몽골 후레대학교 아, 부속 초중고등학교에서 한국어 선생님으로 원어민 선생님으로 아이들과 정말 행복하고 신나게 아이들과 함께 공부하고 가리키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보셨죠? 한국어 원어민.
네,
원어민. 여러분도 원어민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다 원어민이십니다.
다 원어민이십니다.
예.
아, 발음이 특별히 더 좋으신 것 같아요.
음.
자, 그러면은 지금 어떤 대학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네.
예, 지금 후레대학 그 교무 학생처장을 하고 있고요. 네. 대학원 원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그럼 대학 얼마나 되셨죠, 학교가?
아, 학교는 지금 금년이 만 이십 년 되는 해고요.
아,
그래서 이제 이십 주년에 아, 이제 청년의 기상으로 막 도약할 때 아, 제가 이제 아, 그 이제 삼 년 차에 이렇게 그 일에 함께 하게 됐습니다.
아, 아, 삼 년 차.
예.
아, 그러면은 가셔서 처음에 사모님은 가셔서 이제 이, 하시는데 같이 처음에는 처음부터 같이 이렇게 뛰어드셨나요? 아니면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예전에, 하- 아, 한 일 년 반 동안 이제 학교 교사로 예전에 이제 교편 생활을 했다가 접었어요.
네,
그런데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갑자기 교사로 <laughs> 해서 몽골 학생들이 좀 여러 가지 어려운 점들이 있는데 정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 그 따뜻함을 아이들에게 좀 그러니까 예수와의 빛을 나타내는 예, 그런 그 기쁨이 있어.
네, 네. 예슈아. 어.
아이들을, 영혼들을 만나는 게 정말 행복하다.
아, 그럼요.
네, 특히 아이들에게 그 저기 뭔가 학교 선생님들이 조금 이렇게 못 해주는 부분들을 제가 또 할 수 있어서 예.
네, 네, 그렇죠. 야, 그러시구나. 그러면 지금 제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나오셨어요?
아, 저기 이제 어, 오, 저기 십이월 십팔 일 날 나왔다가, 예, 이때
한 오 주 정도.
바쁘시겠다.
다음 주에 이제 일정 마치고 들어갈 겁니다.
아,
예.
아, 코로나 때문에 나온 것이 아니고 대학의 일로.
그러시구나. 아, 그렇네요. 지금 그러면은 뭐 몽골은 자유롭네요. 마스크에서.
예, 그렇습니다. 예, 마스크는 사용을 하는데, 어, 몽골은 격리도 없고, 예, 대신 이제 많이 걸리긴 해요.
네, 언제든지.
예.
<laughs> 예,
대, 대부분 다른 나라는 그렇죠. 뭐 몇, 몇 명 나왔다 이렇게 통제하는 나라는 거의 없죠.
예, 다 걸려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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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만 그래서 참 그 빨리빨리 풀려야 되는데 하여튼 그러면은 지금 가진 그 그러니까 이런 일에 대해서 언제 이렇게 소명을 받으셨어요?
예. 어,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우리가 이제 일본의 전문의 선교사로 일 년 있었던 적이 있어요. 천구백구십육 년도, 구십오 년도에서 육 년 일 년 사이. 그때 이제, 어, 우리 온 가족이 나중에는 이제 선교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이제 지금 셋째 아이도 우즈베키스탄 선교사지만, 예, 선교로 예, 헌신하게 된 계기가 그때였던 것 같습니다.
어, 아, 어, 예. 근데 사모님은 그때 그때 당시 이렇게 동의하셨어요.
네, 저는 이제 복음에 빚진 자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복음 저에게만 가둬둘 수 없다.
예,
전하는 자가 또 여기 한국에서도 늘 전도했었는데, 예, 전하는 자로 그렇게 살아야겠다니까 이 땅에서도 전하고, 예, 또 선교지에 가서도 전하고.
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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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시구나. 그 지금 이제 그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좀 더 더 일찍 할 걸.
예,
네,
그런 생각.
맞습니다. 예.
언어를 사실은 나이가 있으니까 외워도 빨리빨리 또 잊어버리고 하는데 어쩜 그러니까는 어, 하나님의 때에 저희는 그냥 하나님이 가장 적절한 때를 저희를 보내셨다는 생각이 들고 저희들이 많이 이 땅에서도 한국교회에 와 있으면서 훈련받고 또 선교지 가서 저희들이 훈련받은 이 나이에 또 저희들이 어떤 시행착오 많이 이 땅에서 거쳤잖아요.
어, 어, 예,
그래서 가장 좀 원숙한 면 부족하지만 사랑으로 또 은혜로 넉넉하게 품어줄 수 있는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네.
그 몽골 가셔서 이렇게 간증이 있으시다면 좀 아름다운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인도하셨구나. 또 학교에 있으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보람되게 일하시는 간증들이 있으면 나눠주면 우리 시청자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예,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후레대학교를, 아, 그때 이 대전 선교단체 연합회가, 어, 그 선교를 한번 가자고 그래가지고 두 군데를 택했어요.
예. 어,
몽골하고 우즈베키스탄 두 군데 한 군데 어, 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가겠다 그랬더니 몽골이 가깝고 비용이 음, 싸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 어, 예, 예, 항공료가 좀 싸니까 그쪽으로 가고 싶다.
어. 좀 덜 들어간다고? 예. 저렴하다고?
그래서 그래서 몽골을 그때 삼십팔 명이 갔었습니다.
어,
그래서 선교단체, 예, 그래서
애기들까지 갔어요.
어,
선교단체 연합회가 삼십팔 명이 갔는데 그때 이제 지방사역을 가가지고 초등학교에서 그 마을 사람들 전부 모아놓고 이제 복음도 전하고 이제 그때 이제 잔치를 했죠. 복음 잔치를 하고, 어, 각 가정에 이제 초청하는 집으로 초청을 받아서 가서, 어, 하루, 그러니까 홈스테이죠.
음.
하루 머물면서 이제 복음을 전했는데 우리 보배 선생이 머문 그 가정에 그 지금 조용견 전도사님이고 두 분이 머물면서 처음으로 복음을 전한 그 가정이, 어, 이천십칠 년에 가봤더니 <laughs> 교회가 돼 있더라고요.
아유, 할렐루야.
예. 그 처음 예수를 믿은 그분이 신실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그래서 교회의 기둥같이 거기에, 어, 몽골 교회는 이제 기둥같이 쓰이는 분들은 장로의 역할을 합니다.
어, 어,
그래서 그 집사님이 장로의 역할을 하고 그 교회가 돼가지고 그 마을에 그, 음, 그 교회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게 너무 놀랍고, 그리고 또 신기한 게 이제 후레대학 그때 처음 가가지고 이천십사 년에 갔을 때 이제 총장님을 뵙고, 그 몽골에 갈 거는 생각도 못 했었는데 나중에 가만 보니까 하나님이 가시도록 이렇게 유도한 것을 비로소 이제 나중에 이제 깨닫게 됐고요.
아, 어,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후레대학교에 지금 이제 지내면서, 아, 그 교무 학생처장하고 대학원장을 하면서 그동안 이제 연구소에서 제가 삼십팔 년간 근무하면서 이제 연구나 가리키는 일은 이제 안 할 거고 복음만 전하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하나님은 제가 갖고 있던 그 재능을 그대로 사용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리고 이제 우리 보배 선생도 교사직 갖고 있는 그거, 옛날에 교사했던 그것도 하나님이 그대로 사용하셔서 애들을 가리킬 수 있게 하시고, 그러니까 그동안 묻어뒀다고 우리는 이제 안 할 거라고, 아이 젊었을 때 하고 안 했는데 라고 생각한 그거조차도 하나님이 다 꺼내서 사용하시는 걸 보면서 너무 놀랐어요.
아, 교사셨구나. 예, 응, 예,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지금 저 이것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젊었을 때 그런 생각할 필요 없이 지금이 하나님의 부르실 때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예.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언제라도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때는 당신이 아멘하고 갈 때가 부르심의 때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아멘. 아멘.
그 다음에 이제 또 요, 가면서 제가 몽골 나갈 때 많은 분들이 부러워했어요.
예,
왜 부러워했냐면 제가 기독교 선교단체 연합뿐만 아니라 홀리클럽이나 성시화 운동본부나 이런 거 같이 섬기면서 그분들하고 같이 기도 모임을 하는 가운데 내가 나간다고 그러니까 그 선배 장로님들이 너무너무 부러워하시는 거예요.
예. 그쵸.
부러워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나도 가려고 했는데 일에 잘못, <laughs> 그러니까 일에 발목 잡히니까 못 갔다라는 말씀하시면서 부러워하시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근데 그분들 중에 또 많은 분들은 그러니까 헌신하고 나갔으면 저처럼 이제 하나님이 사용을 하셨을 거라고, 그리고 예비한 것을 발견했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 좀 아쉽지만 지금이라도 다시 나가시면
예, 예. 아, 그럼요.
네.
예, 하나님이 예비한 것이 있고 그것을 발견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아유, 아멘. 예, 예, 아멘.
그리고 또 요번에 와가지고 이제 느끼는 게 대학원장으로서 오면서 이제 또 생각 든 게 뭐냐면 여기 은퇴과학자가 일 년에 연구단지에만 해도 일 년에 육백 명 이상이 나옵니다.
예. 와,
은퇴과학자들이. 근데 이 은퇴과학자들이 국가의 세금으로 엄청나게 공부를 시킨 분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지식의 정도 그것이 어마어마한 분들이에요.
어마어마하죠. 예,
그러니까 그것을 사용 안 하고 그냥 놔두는 거는 그야말로 달란트를 땅에다 묻어두는 것보다 더 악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아, 어마어마. 아, 그러면 그분들은 다 이렇게 묶어갖고 후레대학으로 가면 되겠네요.
<laughs> 아멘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게, 아, 그분들의 재능을 땅에 묻고, 아, 그리고 그분들한테 이제 이런 얘기를 하면 텃밭 가꾸는 것도 힘들더라.
예, 예, 어,
그래서 텃밭 가꾸는 것도 정성껏 가꾸지만 안 돼.
예,
그래서 내가 더 열심히 해야 돼.
예.
이런 식의 이제 농담을 얘기하시는데, 텃밭 가꾸고 채소도 귀하지만 정말 영혼이 얼마나 귀해요.
그럼요.
선교지에 있는 영혼
예,
네.
다 후레대학으로 오셔도 좋지만 열방으로 다 가면 어, 수많은 영혼들이 예비한 영혼들이 있고 하나님이 후레대에 저를 보내신 것처럼 여러분들을 선교지에 그렇게 보내시리라고 확신을 해요.
예, 예.
그래,
그러면 몇 살에 나가셨죠?
예?
몇 살에 나가신 거예요?
아, 저는 그 연구소를 은퇴하고 나갔으니까요.
삼 년 됐으니까. 예.
연, 연,
만 육십삼 세에 나갔죠. 야, 만 육십.
야, 그럼 뭐, 딱, 근데 여전히 청춘이시니까 지금 retire가 바뀌, 바꿔서 타이어 바꿔서 가시되는 거니까 한 삼십 년 더 뛰시겠는데.
<laughs> 아멘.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그분들한테 이제 은퇴한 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 공부를 하고 박사학위를 받고 연구소에 들어왔을 때가 이제 거의 삼십 세가 다 돼서 들어옵니다.
예,
그러면 영구한 날이 한 삼십 년 조금 더 돼요.
음.
근데 이제 백 세 시대잖아요.
음.
그 육십 세 은퇴를 하면 <laughs> 영구한 날보다 살아온 날보다 더 오랫동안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제 선교사님 말씀 들어서 하지만 인생의 기회는 진짜 유엔에서 육십오 살이 청년이고 육십오 살 이상이 이제 장년이래요.
<laughs> 그렇죠. 예. 예.
예, 성경에서는 장년들만 셌잖아요, 머리수를. 그러니까 딱 좋은 나이인 거예요. 여러분 어느 곳에 있든지 여러분의 그 달란트 묻어두지 마시고, 특별히 후레대학 가면은 할 일 많겠습니다. 몽골 가면
예,
네.
사모님 할 일 많죠.
많습니다.
어떤 일이 있나요, 거기 가면?
아, 그냥 한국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한국 문화, 특히 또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이 그냥 줄을 섰어요.
아, 그렇죠. 야, 우리는 원어민이니까.
예, 원어민이니까요.
아, <laughs>
그래서 아, 또 한국 음식 뭐 김치야 불고기 이런 건 누구나 다 하는 거니까 저도 학생들 밥 먹이는 사역, 밥 사역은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 반반. 네.
그래서 밥 먹이고 학생들 같이 또 아, 그들의 얘기를 들어주고, 예, 그렇게 하는 정말 이게 너무 쉽고 즐겁고 행복하고 신나는, 예, 예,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음. 아, 그렇구나.
예수 믿은 것도, 예수 믿고 구원 얻은 것도 영광인데, 선교사로 이 나이에 불러주신 것은 영광인데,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
예. 예. 아멘.
예, 그런 정말 영광에서 영광을 고린도후서에 말씀하신 것처럼 어, 정말 영광이다.
예.
어떨 때는 몽골이 좀 춥지만 추워도 선교사가 아니면 이 추위를 어떻게 경험하겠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추워도 영광, 불편해도 영광, 힘들어도 영광, 뭐 조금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내가 선교사니까 이런 일이 있지.
예. <laughs> 아, 예. 아, 아우.
너무 영광이다.
근데 저는 그 몽골 가서 잊을 수 없는 게 하늘.
예.
아,
그래서 이 하늘, 밤,
아, 예.
별이, 네,
예.
별. 여러분 이거는요, 뭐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네,
예.
노을이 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 거기 가니까 선교사님이 아, 양고기 먹고 싶냐고 그러더라고요.
예.
네,
그래서 아, 알았다고. 그래서 식당 가는 줄 알았거든요.
예.
들판을 보시면서 어떤 놈을 원하시냐. <laughs> 그러길래 아, 너무 불쌍하더라고요. 근데 마, 맛있긴 맛있더라고요.
어.
맛있고 몽골 사람들이 양고기를 엄청 잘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 초청합니다. 어, 그럼 어떻게 갈 수 있나요?
네,
그냥 연락하면 되죠.
예.
네,
예.
네, 자, 연락 전화번호 여기 밑에 나갑니다.
그럼요.
자, 전화번호, 자, 전화번호 불러주세요.
<laughs> 예.
카카오톡 아이디로 할까요? 뭐로 해야 되나요?
네, 아, 전화번호로 그 다시
네, 전화번호. 네, 네.
아, 공일공 오육일팔 공오사삼입니다.
다시 한 번 더요.
공일공 오육일팔 공오사삼.
네, 몽골 선교에 관심 있는 분들 정말 오시고, 특별히 선교에 단기 선교 너무 원하시면 오시면 정말 여러분이 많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잘 대접하겠습니다.
네.
예. 아, 그리고
잘 섬기겠습니다.
<laughs> 네.
참고로요, 어, 대세 총연에서, 아, 아, 어, 대전세종 총선교연합회에서 윤준호 총무님이 이, 이 일을 감당해 주기로 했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홍종광 사무총장님이나 윤준호, 어, 그, 저, 예, 저 집사님하고 의논을 하면, 어, 몽골을 안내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선교팀을 갖다가, 어, 꾸려가지고 오는 것도 기도하시면 여러분들 그분들하고 함께, 어, 한번 꼭 오시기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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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 저희도 저희는 그 몽골 친구들을 봐서 계속 훈련시켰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 왜냐면 몽골 친구들이 영어를 잘하면 또 이렇게 하더라고요.
음. 음.
한국말도 있지만. 그래서 몽골 친구들이 한번 일 년씩 이 년씩 연수를 왔었거든요.
아, 예.
예, 와가지고 하면 저희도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훈련시켜서 또 가고, 좀 이따가 제가 설명을 드리면 뭐 이렇게 올, 인터넷만 있으면 거기서 화상영어 이게 다 할 수
예, 아멘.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있거든요. 지금 제가 다 있으니까 이제 저희가 그럼 이제 이 시간 이후로 제가 설명을 하고, 여러분 몽골 선교에 마음이 있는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뭐 한 일 년에 한, 한, 한두 달 가 있어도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네, 뭐 이렇게
아, 예. 일 년을 와 있어도 좋습니다.
그냥 아니요, 일 년도 좋고요.
일 년이도 괜찮고.
뭐 한 달도
예.
예.
좋고.
예.
제가 가봤더니 날씨가 가장 좋은 때가 사월?
예.
안 더, 안, 안 추운 때.
아, 여름에가 아주 놀기 좋은 때고, 예.
여기 무더울 때 칠월 말에서 팔월 초에 아주 찌는 무더위
아, 그럼 오늘,
굉장히, 예, 예.
야열대 때문에 잠 못 주시, 잠, 잠 못 주무시지 마시고 몽골로 오시면 정말 푸른 달려도 초원.
예. 그러니까 처음이에요.
네. 거기다가 맛있는 고기가 있고
예, 그,
그리고 여름에,
건강에 좋은 고기가 있습니다.
예.
어, 무덥지 않고요. 그, 선선해요.
건조하고
예,
아, 그러니까요.
선선하고.
건전하고, 예, 선선해요.
그러시더라고요.
예.
별,
그래서 몽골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네.
네, 별이 아름답고 영혼이 아름다운 몽골로 오세요.
별, 영원히. 네, 감사합니다. 몽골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해요.
사랑하고
할렐루야.
어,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